오늘은 예비고일 국어 수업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예비고일로 올라오는 친구들 대부분 수업들은 조금 되게 말랑말랑해요. 그러니까 수업 내용이 굉장히 좀 깊지 않고요. 그리고 넓지도 않아요. 대신에 기초를 좀 튼튼하게 해주는 수업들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느낄 때 아이들한테 막상 국어학원 다른 데 다니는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그렇게 기초가 잘 탄탄하게 돌아가는 느낌을 잘 받지 못했어요. 어, 그래서 저는 좀 기초를 튼튼하게 잡아주는 수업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가 수능 국어 개념 학습인데요. 우리가 수능 국어의 파트가 여러 가지 있잖아요. 화법과 작문도 있고 문법도 있고 문학도 있고 비문학도 있어요. 뭐 문학은 너무 많죠. 너무 많지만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누면 운문문학이 있고 산문문학이 있는 거죠. 이것도 역시 방대하긴 하지만 운문으로 나누게 되면, 그죠? 고전시가 현대시 뭐 이렇게 굉장히 많지만 이렇게 크게 네 파트로 나눠집니다. 그런데 화법과 작문 말고요. 저는 문법, 문학, 비문학에 대한 개념 학습을 제대로 좀 하고 싶고, 그래서 중학교 국어 나왔던 모든 문법 과정 한 번 정도 짚어주는 수업 해야 되고요. 그다음 문학, 운문문학, 산문문학으로 크게 나누긴 했지만 결국은 시, 기본적인 내용, 특히 우리 고일 모의고사에서 고삼 모의고사까지 가장 많이 물어보는 건 항상 가와 나의 시의 공통점을 고르시오 해서 가장 많이 틀리거든요. 틀린 이유가 막상 물어봐, 물어보고 표현 방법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뭐 설의법이 뭐였죠? 은유법이 뭐죠? 어, 이거 다 중학교 과정에서 국어 개념이 들어가서 되는데 이게 왜 아직 들어가 있지 않지? 내지는 들어간 있지만 이게 막상 문장과 따로 놀 때 이게 설의법이야, 이게 설의법이었어요? 이런 경우가 있다는 것. 그래서 그런 걸 짚어주고 시나 소설의 개념 들어가고 그 개념이 또 작품 속에서 어떻게 이렇게 흘러가고 같이 짚어줄 수 있는지를 수업하고 하는 것들을 할 거고, 비문학은 일단 글을 기본적으로 읽어낼 수 있는 것, 어, 내가 그 전체 주제가 뭔지, 또 이 글을 쓴 작가의 의도가 뭔지, 또는 문장이나 단락별로 본인이 무슨 말하고 있는지 잘 알아들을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작업들을 좀 해볼 거예요. 그래서 바빠요. 할 게 너무 많습니다. 할 게 너무 많고 잘 들어가 있는지 복습 테스트를 매주 해야 되고, 수업 끝날 때 제가 다시 한번 또 오늘 배운 내용도 확인도 해야 돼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는 어휘인데, 어휘 공부는 끝이 없는 것 같아요. 어, 왜냐하면 기존에 본인들이 어휘를 의식하면서 공부한 게 전혀 아니기 때문에 점점 본인들 느끼더라고요. 영어 공부가 곧 국어 공부예요. 그래서 음, 어휘는 클린 시간 때 와서 본인 혼자 개인적으로 공부하고 수업 때 다시 한번 저랑 같이 반복하는 작업들을 같이 할 겁니다. 그러니까 이 국어가 동동 떨어져서 따라 따라가 아니라 다 같이 이렇게 가는 거죠. 단순히 사자성어 외우는 테스트를 이 주변 학원은 되게 많이 하는데 그거 말고 저는 사자성어는 작품 속에 나올 때만 할 거고요. 기본적으로 조금 우리가 써야 되는 그 어휘들 단어 뜻은 조금 숙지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휘 책을 따로 진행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어, 여러분들 가장 많이 고민하는 것이 뭐냐면 삼월 모의고사 대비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많잖아요. 이월부터 실전 모의고사 연습을 할 거예요. 시간 재고. 아, 시간 재고 문제 풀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오답이죠. 그래서 오답도 꼼꼼하게 제대로 할 수 있는지, 뭐가 틀린 건지, 어, 어떻게 잘못됐는지를 같이 짚어나가는 식으로 수업을 할 겁니다. 이렇게만 해도 사실 저는 너무 바쁠 것 같거든요. 해야 될 게 많아서. 그래서 우리 예비고일 친구들은 겨울방학 두 달 동안 아주 꼼꼼한 국어 훈련을 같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곧 만날게요.